이공일구 일 학기 기말고사 세화고 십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지구 시스템의 구성 요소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그림 좀 봅시다. 자, 고도 여기 천 킬로미터라고 돼 있죠. 그죠? 그러면 대기권 A는 바깥쪽이다. 그죠? 그럼 A 뭐라 그러면 돼? 외권. 됐죠? B는 대기권이죠? 기권. 됐죠? C는 바다 그림인 것 같아요. 수권. 그죠? D는 땅이죠. 땅. 지권. 이렇게. 됐지? 괜찮을까? 이렇게. 되겠죠? 자, 기역번. B는 A로부터 들어오는 유성체를 대부분 막아준다. 그렇죠? 중간권 같은 데서 이제 유성이 많이 보이죠? 그럼 이걸 대부분 막아주니까 지구까지 잘 안 떨어지겠죠? 어, 만약 이게 다 떨어진다면 지구 되게 위험했을 거야. 그죠? 어, 대부분 막아주는 거 맞아요. 그죠? 간혹 뭐 정말 드물게 떨어지는 경우는 있지만. 됐죠? 자, 이번에 C는 모두 액체 상태의 물. 자, 수권이 모두 액체니? 아니지, 아니지. 일단 바다는 뭐 거의 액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, 육지물 중에서 빙하, 빙하, 빙하 있잖아. 그죠? 빙하는 액체 아니잖아. 그죠? 그 모두 액체라는 표현 쓰면 안 되죠. 그죠? 그죠? 될까요? 됐지? 자, 이번에 생물권은 주로 B, C, D의 평균 밀도가, 자, 뒤에 잘렸는데 가장 큰 층에 걸쳐 있다거든. 자, 다음 줄이 가장 큰 층에, 큰 층에, 됐죠? 걸쳐 있다야. 걸쳐 있다. 한 번 더 볼게요. 자, 생물권은 주로 B, C, D. 자, 기권, 수권, 지권. 그죠? 여기에 평균 밀도가 가장 큰 층에 걸쳐 있냐고? 평균 밀도가 크려면, 자, 어디로 가야 돼? 크려면 아래로 아래로 가야죠. 아래 아래 있니? 바다도 좀 얕은 바다에 주로 있고요. 기권도 너무 높은 하늘이 하늘이 아닌 거죠. 물론 기권은 이제 공기 봤을 때 공기 밀도로 가면 좀 얕은 데가 많긴 하지만, 바다를 들면 바다가 저 밑이 깊은 바다가 밀도가 크죠. 근데 얕은 바다에 있잖아. 땅, 지권, 저 밑이 밀도가 크죠. 외핵 쪽이 크단 말이야. 그죠? 그쪽에 생명체 있니? 아니죠, 아니죠. 그죠? 될까? 됐죠? 자, 따라서 이공일구 일 학기 기말고사 세화고 십구 번 문제, 십구 번 문제는 기역번만 답입니다.